밝혀질 얘기다.
네, 서초구청장 공천 개입 관련 녹취에는 김건희 씨 언급도 나온다고 하던데 어떻게 나왔나요?
일단은 김건희 씨 내용 전에 제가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여기 지금 윤석열이 김태, 김태우가 뛸 수 있게 공천 개입을, 그러니까 공천을 해줘야 된다는 개입 육성 파일이 직접 나왔단 말이에요.
음. 네, 네네. 음, 음, 음. 네. 네네.
근데 이 정도까지 나왔고, 그리고 우리가 여태까지 의심했던 사람들이 꽤 있단 말이에요.
네.
그 예를 들면 이제 윤석열 술, 어, 술 친구였던 뭐 주형환 씨라던가 뭐 여러 이제 사람들이 나왔는데, 제가 볼 때는 아까 변호사님 말씀 주신 것처럼 어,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
음. 음.
녹음 파일 더 나옵니다. 제가 그 일전에 이제 작년에 그 김대남 씨를 이제 취재를 해갖고 그때 녹음 파일을 까게 됐었는데, 김대남 씨가 얘기를 했던 것만 보더라도 어, 쉽지 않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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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윤석열과 김건희가 관여하고 개입하는 살, 그 어떤 장, 어, 어떤 이게 분야라던가, 그리고 김건희가 직접 무엇을 했다던가, 그리고 그 들리는 얘기로는 김건희 씨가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그 장관한테 전화를 해서 직접 얘기를 했다는 정도까지 나, 네, 그런 얘기들까지 나왔으니 아마 녹음 파일은 저희가 지금 거론하려고 하는 것들보다도 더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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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관심 분야의 장관? 네. 음. 아, 네.
또 있습니다. 일월, 십이월이면 아마 명태균 씨 창원 재판이 마무리가 되고 일월쯤 선고가 나올 텐데 지금 잠잠하죠.
음. 음. 음.
근데 만약에 유죄가 나와서 법정 구속이 된다.
네.
많은 얘기가 나올 겁니다. <laughs> 그분이 그 구속되었을 때는 막 이 얘기 저 얘기 국회의원 와달라 뭐 와달라라고 하면서 막 얘기를 하다가 어 재판 불구속 보석이 되고 불구속으로 재판을 받으면서 조금 잠잠해졌어요.
<laughs> 네. 네. 음. 음.
이게 수사 나올 때나 서울 올라올 때나 이제 그때 다시 한번 이슈를 끌고 했는데 만약에 다시 들어간다, 심지어 법정 구속이 된다라고 하면 새로운 장이 또 열릴 겁니다.
네. 음. 네, <laughs> 새로운 장.
네.
네, 아니, 근데, 어, 이건 정말, 정말 저희가 이제 소문이긴 한데요. 왜 김태우였을까? 항간에 좀 그, 어, 강서구에서 좀 큰 사업이 있어가지고, 좀 무리해서라도 좀 재공천을 하려고 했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, <laughs> 혹시 들어보신 거 있을까요?
아, 아 근데, 근데 단순 무리 정도가 아니라 특별 사면까지 해주면서 했던 거잖아요.
어, 말이 안 되죠.
그러면 뭔가 있을 거라고 저희가 의심할 수밖에 없는데, 근데 그게 뭔지는 정확하게는 제가 예.
네. 음, 음, 음. 뭔지. 아, 네네. 알겠습니다.
저희 안내 하나. 어, 네.
어, 네. 음.
그 저희가 이제 이십만이 차면 아마 계약서, 저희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해서 이십만이 차면 아마 계약서를 보내드릴 거고 그때부터 이제 예, 진, <laughs> 조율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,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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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저희가 최대한 빨리 하고 있는데 이게 십구만 명이 넘다 보니까 조금 오래 걸리는 측면이 있습니다.
음. 음.
아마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 중으로는 계약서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이제 계약을 제대로 체결해 주셔야 출발이 가능합니다.
네.
연내에 쿠팡에게 소장이 도달하는 게 목표입니다.
음, 네, 일로에서 네, 어, 쿠팡 개인정보 유출에 관련된 소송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정말 두 분이랑 정말 다양한 <laughs> 주제의 이야기를 막 정말 쉼없이 달리면서 했는데 어, 중간에 저희 광고했던 디어 오늘 엘리시어 동키크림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. 예, 아, 두 분께도 어, 제가 드릴 수 있으면 드리고 한번 좀 효과를 보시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어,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네, 오늘 십이월 십일일 모닝엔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내일 만나요.